안녕하십니까, 김서정입니다. 지금은 아침 여섯 시 오십 분이에요.
팔, 사, 이 다시 일 번 진입 중입니다.
오늘은 스터디하러 학원 가는 날이라서 서울을 가려고 일찍 나왔어요. 여기부턴 버스니까 녹음으로 할게요. 아무 말도 안 하고 영상만 찍고 있으니까 어색해가지고 계속 머리만 만지고 있었어요.
이번 정류소는 도치입니다. 다음은 지하상가입니다.
이쪽이 저희 지역 화풀인데 <laughs> 제가 보이네요. 아침이라 그런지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고속버스를 타고 한 시간 반 정도 가야 돼요. 버스 탔으니까 마스크 다시 제대로 하고 서울까지 가는 동안 뭐 할지 생각을 합니다. 스터디할 때 리딩할 대본을 미리 보려고 해요. 하루에 일곱 장씩 리딩을 해서 이렇게 프린트를 해왔습니다. 여기가 저희 학원이에요. 일찍 와서 사람이 별로 없네요. 안쪽에 있는 스터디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학원에 도착했습니다. 원래 스터디가 열 시부터라서 지금 좀 일찍 도착해서 한 삼십 분 정도 남아가지고 혼자 스터디룸에 와가지고 연습하고 뭐 풀고 그러고 나가서 스터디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자음 같은 거 체크를 하고 그리고 이제 읽어가지고 끊어서 읽을 부분 체크하고 그리고 중요한 부분에 이제 밑줄을 쳐놓습니다. 가, 캬, 거, 겨, 고, 교, 구, 규, 그, 기, 개, 개, 괴, 귀. 하, 캬, 허, 혀, 호, 효, 후, 휴, 흐, 히, 해, 해, 회, 휘. 안녕하십니까, 김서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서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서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서정입니다. 코로나십구 해외 유입을 막기 위해 단기 체류 외국인의 입국을 제한한 이후 실제 입국자 수가 크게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단기 사증 소지 입국자는 하루 평균 여든 명에서 다섯 명으로 크게 줄었습니다. 이제 열 시 다 돼가서 이제 스터디 하러 나가보려고 합니다. 원래 옷도 이렇게 잘 안 입는데 오늘 날씨도 따뜻하다고 하고 브이로그도 처음 찍어보려고 해가지고 이렇게 입었습니다. 아, 방금 스터디 하러 나가려고 거울을 봤는데 입술이 너무 없어가지고 다시 발랐습니다. 진짜 스터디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서정입니다. 바이에른주의, 바이에, 바이에른주에선 최소
스터디 끝나고 집에 가려고 터미널에 왔습니다. 이 시간이 제일 좋아요. 오늘 날씨도 진짜 너무 좋았어요.
이제 청주 도착해서 어, 민증을 찾아왔어요. 이름 바꾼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민증을 새로 발급받아야 되는데 이게 지금 얼마 전에 나갔다고 해가지고 방금 찾아왔습니다. 근데 바람이 되게 많이 부네요. 그리고 민증이 예전 거랑 뭔가 좀 달라졌어요. 저는 아까 구두 신고 서울 갔다 왔더니 너무 발이 아파가지고 지금 방금 집 가서 신발만 갈아 신고 다시 이제 카페에 가서 공부를 하려고 해요. 아, 사실 고데기도 조금 했어요. 아까 다 풀려가지고 조금 있다가 친구를 만나기로 해가지고 그래서 친구 나올 때까지만 잠깐 공부를 하고 있으려고 합니다. 이제 카페에 도착을 해가지고 어, 공부하고 좀 이따가 다시 돌아올게요.
요즘 한자 공부를 시작했어요. 뭔가 자격증을 따고 싶기도 하고 예전에 한자 공부 많이 했었으니까 다 기억날 줄 알았는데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새롭더라고요. 그래도 이번 달 안에는 자격증 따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친구가 와서 지금 놀러 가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발전하는 모습 같이 지켜봐 주세요. 안녕.